자, 다음 문제는 420번이에요. 지금 보면은 집합 3개가 PQR이 이제 나오는데 P는 3이고 Q는 A제곱 마이너스 1, 그 다음 B, 그 다음에 이제 R은 A랑 A 플러스 AB예요. 근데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고 나와 있고 R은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요거를 고쳐볼게요. P랑 Q랑 적고 이렇게 충분 조건, 그 다음에 R이랑 P랑 적고 필요 조건 이렇게 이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보시면은 P라는 집합에 지금 3이 들어있으니까 이 3이 Q에도 들어가는 거겠죠. 자, 그러면 Q에도 들어가야 되니까 이 말 뜻이 무슨 말이냐면 요 둘 중에 하나가 3이라는 소리예요. 그죠? 그 다음에 또 P가 R에도 들어가야 되니까 또 요 둘 중에 하나가 3이라는 소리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근데 이거를 어떻게 접근하는 게 빠를 것 같냐면요. 뭐 얘가 3일 때, 얘가 3일 때, 얘가 3일 때, 얘가 3일 때를 직접 막 이렇게 다 하는 것보다는 뭐가 더 나을 것 같냐면 하나만 얘가 3일 때랑 얘가 3일 때로 나눠서 풀고 문제를 이제 접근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해볼게요. 자, 일단은 얘가 3일 때, 자, 즉 뭐가 a제곱 마이너스 1이 3일 때를 한번 볼게요. 그럼 a는 a제곱은 4니까 a가 2일 때랑 a가 마이너스 2일 때로 나뉘겠죠. 자, 그러면은 a가 2고 a가 마이너스 2일 때 p는 역시 3이고 q는 뭐가 나오죠? A에다 2를 넣으면은 3하고 b가 나오고요. R은요, 뭐가 나오죠? A가 2니까 2하고 2b가 나옵니다. 그죠? 근데 이거 옆으로 좀 밀게요. 자, 근데 지금 보면은 P가 아까 써놨던 거 보면은 P가 Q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P가 R에도 들어가니까 여기에도 3이 있어야 돼서 얘가 꼼짝없이 3입니다. 그죠? 그럼 B는 얼마 나오죠? 따라서 B는 2분의 3 이렇게 나오게 돼요. 맞죠? 자, 그러면은 A가 2일 때 B는 2분의 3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죠? 자, 두 번째 케이스도 풀어볼게요. A가 만약에 마이너스 2면요. A가 만약에 마이너스 2면 그러면은 P집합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P집합은 그대로 그냥 3, Q집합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Q집합 좀 크게 써야겠다. Q집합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A다 마이너스 2 넣으면은 3하고 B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R집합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2B가 나와요. 그죠? 자, 근데 역시나 요 위에 이 조건 때문에 얘가 3일 수밖에 없어요. 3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자, B는 얼마 나오죠? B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나와요. 그죠? 자, 그러면 A가 마이너스 2일 때는 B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나온다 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했냐면 얘가 3일 때를 했잖아요. 얘가 3일 때도 한번 해줘야겠죠. 그죠? 얘가 3일 때. 자, 그러면은 B가 3일 때를 한번 적분을 더 하겠습니다. B가 3일 때는 핑크색으로. 자, B가 3일 때. B가 3일 때 P집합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그냥 3, Q집합은 어떻게 나오죠? Q집합은 A제곱 마이너스 1하고 3이 나올 거고, 자, R집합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A하고 3A가 나올 거예요. 맞죠? 자, 그럼 이렇게 생겨서 지금 B가 3일 때로 이제 문제를 풀려고 하는 중인데, 지금 이것 때문에 누구랑 누구한테 Q랑 R한테 3이 다 들어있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얘는 지금 여기 3이 들어있어요. 그럼 여기도 3이 들어있어야 되니까 얘가 3일 수도 있고 얘가 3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A가 3일 수도 있고 A가 몇일 수도 있다? 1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얘가 3일 때랑 얘가 3일 때를 놓고 해보면 이때는 A가 3 나오고 이때는 A가 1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A는 3하고 A는 1이 가능해요. 그죠? 자, 그러면 B가 3일 때 A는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는데 A가 1이거나 A가 3이거나 A가 1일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뭐냐면요. A 플러스 B의 최소값이에요. A랑 B랑 더했을 때 제일 작아야 된답니다. 그러면은 나온 세트 중에서 얘랑 얘가 A, B가 둘 다 음수가 나와서 제일 작게 나올 것 같아요. 맞죠, 여러분? 자, 그러면 둘이 더해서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2분의 3 더해가지고 마이너스 2분의 7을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답이 5번 이렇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